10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이 술만 마시고 들어오면 저에게 폭언을 하고 심할 때는 폭행까지 합니다. 매번 다음날 사과하고 술 먹지 않겠다고 다짐하지만 계속 반복됩니다. 매일 남편이 술 마실까봐 노심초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래도 술만 안 마시면 정말 좋은 사람인데 뭘 어떻게 해요? 헤어져야죠. 본인만 빼고 모두 정답을 알고 있는데 애써 남편의 좋은 면을 떠올리면서 헤어지지 못하죠. 이것을 심리학 용어로 매몰비용 오류라고 하는데요. 우리의 인생에 특히 부자가 되는데 엄청난 방해 요소로 작용되거든요. 오늘은 부자가 되려면 꼭 알아야 하는 매몰비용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매몰비용 오류의 뜻은 쏟아부은 돈, 노력, 시간이 아까워서 피해를 보면서도 포기하지 못하는 심리를 말하는 거예요. 위의 사연처럼 남편의 주폭 피해를 당하면서도 헤어질 수 없는 이유는 내 10년의 결혼 생활을 투자했는데 이것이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순간 10년의 세월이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죠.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 재미있는 실험을 했는데요. 내가 미시간주 스키 여행 티켓을 100달러에 구매했는데 더 재밌어 보이는 위스콘신 스키 여행이 있어서 50달러에 추가로 구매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내가 산 두 티켓이 같은 날인 거예요. 환불은 불가해요. 그날 한 장의 티켓만을 사용해야 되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떤 티켓을 사용하시겠어요? 설문조사에 참여한 61명 중에 33명이 100달러짜리 미시간주 티켓을 사용한다고 했어요. 분명히 나는 50달러짜리 위스콘신 스키 여행이 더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매몰 비용 때문에 재미를 포기하고 100달러짜리 티켓을 선택하게 된 거죠. 어떤 티켓을 사용하던지 두 장의 티켓값 150달러는 이미 지불된 거예요. 그렇다면 더 재밌다고 생각한 위스콘신 스키 여행을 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우리 주변에도 매몰 비용 오류에 빠지는 몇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오래된 친구를 끊어내질 못해요. 어떤 열등감이 가득 차 있는 친구가 있어요. 내가 잘 되면 배 아파하는 게 눈에 보이는 친구예요. 그 친구가 돈을 빌리는데 돈을 빌려가도 넌 잘 나가고 난 어려운데 이 정도 돈도 못 빌려줘? 라며 당당하게 빌려가요. 돈을 갚지 않아 돌려달라고 해도 힘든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며 오히려 친구가 화를 내요. 이런 친구를 두고 그래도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20년인데 이해해야지 라고 생각하며 오랜 시간을 함께했다는 매몰 비용에 빠져서 꾸역꾸역 관계를 이어가죠. 열등감이 똘똘 뭉쳐서 항상 억울하고 자신은 받는 게 당연하다는 뻔뻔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냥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 공자가 길을 가는데 길가에서 똥을 누는 사람이 있었어요. 공자는 제자를 시켜 볼기짝을 치고 훈계했어요. 이번에는 길 한가운데서 똥을 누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공자가 저자를 피해서 가라 라고 하는 거예요. 제자가 물었어요. 왜 저자는 훈계하지 않는 겁니까?
공자가 말하길 길 한가운데서 똥을 누는 것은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는 것이다. 부끄러움이 없으면 가르칠 수 없고 가르칠 수 없는 사람을 훈계해봤자 괜한 시간 낭비다. 미안함을 조금이라도 보여주는 사람은 그래도 관계를 개선할 여지가 있어요. 그런데 열등감과 자존심에 뻔뻔한 사람은 공자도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친구와 매몰비용 오류에 빠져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그냥 거리를 두는 게 답이에요. 두 번째, 우리 동네와 사랑에 빠진다. 한 곳에 오래 살면 자신의 동네를 좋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 동네가 살기 정말 좋은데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 가격적으로 너무 저평가야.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 알아서 가격이 안 오른 거예요. 오랫동안 살아온 시간적 매몰 비용이 자신의 집에 대한 각별한 애착을 만들어요. 부자가 되려면 자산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력이 있어야 돼요. 냉정하게 자신의 지역을 판단해서 자산적 가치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가치가 있다면 투자와 거주를 같이 할 수 있는 거고, 살기는 좋지만 투자적 관점이 안 좋다면 전세로 살면서 더 좋은 지역에 투자할 수도 있는 판단력을 가져야 되는 거죠. 주식도 한 종목을 오랫동안 보유하게 되면 종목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은 것을 알게 돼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시장이 몰라보네. 시장이 알아보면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이 종목에 매몰 비용이 더해지면서 원래 가치보다 더 높게 평가하게 되죠. 그래서 적정 가치보다 높아져도 매도하지 못하고 더 좋은 가치를 가진 종목이 있어도 교체하지도 못하죠. 주식을 하는 이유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지 그 종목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에요. 주식 투자를 할 땐 내 종목을 항상 보수적으로 객관적 평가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렇다면 이런 매몰 비용 오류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나를 판단해 보세요. 나와 똑같은 어떤 사람이 있다고 상상하고 제3자의 입장에서 그 사람이 어떤지 판단해 보는 거예요. 3자 입장에서 보면 투입된 시간, 돈, 노력이 없어서 매몰 비용 오류에 빠지지 않기 때문에 의외로 쉽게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남 일에 대해서 조언할 때는 해결책이 명확히 보이는데 나만 그것을 못 보는 경우가 이런 것 때문이죠. 평소에 수시로 나를 제3자 입장에서 보려고 노력해야 돼요. 두 번째는 내 인생의 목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쉬운 것도 포기하면 다른 어떤 것도 제대로 못할 것 같은 생각 때문에 그만두지 못할 수도 있어요. 분명 성공하는 데 있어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가는 힘이 중요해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는 것 자체가 목표가 돼서 포기하지 않는 것은 안 돼요. 내가 아무 목표도 없을 때 3년 만기 적금을 들어서 2년째 잘 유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100억 부자라는 목표가 생겼고 그에 맞는 좋은 투자 기회를 발견하게 됐어요. 이때 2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포기하면 안 돼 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100억 부자로 가는 목표에 적금보다 새로 발견한 투자 기회가 더 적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적금을 중도 해지하고 새로운 투자를 하는 것이 오히려 내 목표인 100억 부자를 포기하지 않는 길인 거죠.
오늘은 혹시 내가 매몰비용 오류에 빠져서 손해보면서도 끊어내지 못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100억 법시다.